고구마를 캡니다. 예쁘게 잘 들었다.
예쁘게 잘 들었는데 이렇게.
엄마, 우리 아들은 호박고구마 좋아하는데 내년부터는 조금 나도 호박고구마 좀 심을까?
왜 따시나?
그냥 거기 밭두개다 심든지 뭐. 에휴. 호박고구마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데 엄마가 안 줘서. 줄다리기!
저때 캐서 주니까 안 갖고 가고서 뭐 찢쳐서 갖고 간다고.
아, 난 이 흙이 아파트 갖고 가면 싱크대가 막혀서 싫어.
싱크대.
흙을 막 이렇게 털어 갖고 가야지. 안 돼.
어찌 너무 싱크대가 막힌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지금.
쬐끄만 거네. 오, 나왔어, 나왔어.
아이, 짐치도 않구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거기 있다.
12시 됐대.
오, 헉, 거기도 있다. 오. 진짜 동글동글 예쁘다. 오븐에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근데 이런 거 뚱뚱해서 반 쪼개서 구워야 돼. 기다릴 수 없어.
부활인데 점심.
고구마가 이렇게 들면 예쁜데 너무 조금 들었는걸? 숙성시켜야 맛있어.
숙성 안 시켜도 맛있죠.
꿀고구마. 아이고, 이거 뭐 고구마 사먹이 하고시오. 이게 뭐랴. 고구마 찌끔밖에 안 들어갔고.
아이, 뭐라 다 퍼먹어서 그래.
베니하루카.
예?
베니하루카 이게 이렇게 뭐가 다 먹었어. 이게 고구마 잘 들던데 이 품종이. 이쪽은 동글동글하네. 어제 거는 안 동글동글하던데. 월척이다. 오, 엄청 크네. 이야, 우리 엄마는 3,900원짜리 옷도 잘 어울려.